청주 하나로 경매 신부장입니다. 경매가 처음이면 문의 바랍니다. 경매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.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진천군 덕산읍 두촌리 충북혁신리슈빌 육백구 동 사백사 호입니다. 감정가는 삼억 천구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이억 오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. 매매 시세는 저층이 이억 구천만 원에서 고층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공급 면적은 서른세 평이며 전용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방수는 세 개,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. 단지 세대수는 천삼백십오 세대로 십이 개 동이 있으며 본건은 이십이 층 중 사 층입니다. 아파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로 케이알산업에서 시공했습니다. 주차장은 세대당 일 대 주차 가능하며 난방은 개별 난방으로 도시가스가 공급 중입니다. 단지는 진천군 덕산읍 서전중학교 인근으로 주변은 아파트와 상가 등이 있습니다. 단지까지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더 많은 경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